그렇다라고 하면요. 이제 맹자는 공자의 제자죠. 공자의 제자, 공자의 아들의 제자인데, 이 맹자라는 사람은 이제 어떤 사람이었냐? 공자님은 인을 주장했는데 맹자는 의를 주장했어요. 우리가 인의예지 이런 말 들어봤죠? 사단, 인의예지. 응? 그런 말 들어봤죠? 흥인문, 뭐 돈오문 그런 말 들어봤죠? 인과 의인데 맹자의 사상은 의예요. 의는 뭐냐면 옳음, 바름이에요. 응? 그래서 인이 아주 따뜻하고 포용적인 사랑이라고 한다라고 하면 의는 있잖아요. 시시비비를 가리는 거예요. 응? 그래서 맹자는 인보다도 의를 더 강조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맹자가 살았던 시대는 공자보다도 더 혼란스러운 시대였어요. 그렇게 해서 옳고 그름을 가려서 사회 혼란을 극복할 수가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걸 왕도정치라고 했는데, 가장 맹자의 사상의 가장 핵심 말은 뭐냐면 민위귀 이런 말이에요. 민이 가장 귀해. 그다음 사직이 그 다음이야. 왕은 제일 가벼워. 이렇게 주장하는 거예요. 이것은 있잖아요. 예전에 이 말을 가지고 지금 그전에 그 DJ 대통령이, YS 대통령이 좀 이렇게 실정을 했을 때 왕도 옛날도 왕도 갈아엎었는데 대통령이 저 모양이면 갈아야 된다라고 주장한 것들이 이 말에서 나왔어요. 왜? 백성이 제일 중요해. 우리가 공자님은 덕치라고 얘기했는데, 응? 덕치라고 얘기했는데, 아니 왕이 잘못하면 혁명이라도 해서 갈아치워야 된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 말에서 근거가 나왔는데 조금 이제 심했던 것은 있는데 그렇게 주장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맹자는 거기서 조금 혁신적인 그런 그 주장을 했고, 그게 바로 의라는 거예요. 그래서 맹자의 가장 그 중심은 성선설이에요. 성선설. 성선설이 뭐냐면 성이 원래 선하다 그런 거예요. 우리가 공자의 제자 중에서 맹자와 순자가 있어요. 순자는 성악설을 주장을 했어요. 공자는 맹자는 성선을 주장을 했고, 성선은 뭐냐면 내 마음이 본래 선한 거야가 요지예요. 근데 순자는 정반대야. 내 마음이, 인간의 마음이 본래 약해. 이게 성악설이에요. 근데 그 기본 전제가 틀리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맹자와 순자가 이렇게 서로 다르고 있고, 그래서 우리가 사단과 사악이 있는데, 우리가 가장 기본으로 사덕이라는 것은 인의예지. 인의예지인데 우리가 측은지심, 수호지심, 자비지심, 사양지심 이런 말 들어봤죠? 이런 것들이 인이라고 하는 마음은 측은해, 남을 측은해 해주는 마음이 인이에요. 그게 어진 것이라는 거예요. 의라는 것은 의로움이기 때문에 수호지심, 수치심을 느끼는 그 마음이 이 의라는 거예요. 수치심의 그 전제에는 뭐예요?
옳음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옳음을 어긋났을 때는 수치를 느끼는 거야. 그게 바로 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예는 사양해. 사양하는 마음이 예의 마음이 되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지라는 것은 뭐 지혜죠. 지혜이기 때문에 시비를, 시시비비를 가리는 거야. 응? 그래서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마음, 이런 것들이 사단이라고 해서 이 단이라는 것은 어떤 그 단초 그런 거예요. 인간의 마음이라는 것은 보이지가 않지만 옛 어른들은 그것을 인의예지라는 것을 생각을 했고, 인의예지라는 것이 다 내 마음속에 담겨 있어요. 그렇지만 인의예지라고 하는 것들은 어떨 때는 측은지심 그런 마음으로 드러나고, 어떨 때는 시비지심으로 드러나고, 시비를 느꼈을 때 아, 이것은 내가 좀 죄가 있구나. 측은지심이 들 때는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 우리 서울역에 가는데 거지가 있잖아요. 그러면 옛날에 동전도 많이 주고 그랬는데, 이런 것들을 이 마음에, 내 마음속에서 아이고 우리 아버지 같고 우리 어머니 같고 그런 마음이 들어있기 때문에 측은한 마음이 생기는 거야. 그것은 인의 마음이에요. 그래서 인의 마음을 키운다. 이런 것들이 확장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맹자라고 하는 사람은 인간의 마음은 본래 선하다. 그러니까 요토예요. 그렇기 때문에 본래 마음이 선하기 때문에 우리가 맹자의 마음은 우리가 흔히는 우리가 우리나라를 맹자나라 이렇게 얘기도 해요. 왜? 우리나라 사람들은 너무 선해. 왜? 우리가 있잖아요. 내가 악하다라고 하면 그 악함을 선하다라고 하면 선함을 뭔가 붙잡아야 돼. 왜? 내가 다 의지하기가 힘들어. 왜? 나를 중심에 세워둘 사람이 필요해. 그래서 그런 것들이 뭐 종교가 아닐까 생각이 돼요. 우리나라 종교가 엄청 많죠. 근데 일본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아요. 일본은 성악설이, 맹자는 성선설을 했고 일본은 성악설 주장했는데, 근데 그 성악설이라고 하는 것은 요지가 바로 뭐냐면 인간의 마음이 본래 악하기 때문에 그 악한 것을 가르쳐야 된다 그런 거예요. 그게 순자의 그 핵심 논리예요. 가르쳐야 되는데 가르치는 게 바로 교육이라는 거예요. 교육은 뭐냐? 가르쳐야 되는데 그 가르침을 해줄 사람들이 성인이라는 거예요. 성인의 말을 내가 새겨서 항상 나를 cultivate, 나를 트레인 시키고 항상 내가 악으로 갈 수 있는 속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떤 것이 맞는 것 같아요? 이것은 맞고 틀리고 그런 관계는 아니에요. 어떤 그 개념 자체가 그렇게 보기 때문에 그래서 이 같이 공자의 제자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서로 다르게 해석을 했다 이렇게 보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 맹자라는 사람은 성인이 되는 것을 주장을 했어요. 성인. 그래서 맹자라는 사람은 아까 인어예지, 성선설을 주장해서, 성선설은 뭐냐면 불인지심과 사단과 양지 양능이에요. 우리가 양지라는 건 바로 뭐냐면, 양지는 본래 내 마음이 타고난 거. 이걸 영어로 innate 그렇게 얘기하나요? 내 마음이 타고났어요. 선한 마음이 타고났어. 내가 그 선한 마음을 내가 키우는 게 아니라 원래 그렇게 타고난 거예요. 그래서 아까 그 사단이 있다 그랬지? 인의지. 사단이 있고 양지가 있기 때문에 그냥 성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 맹자의 사상 체계 속에서는. 그래서 이렇게 맹자는 생각을 하고 있고, 여기에 비해서 순자라고 하는 사람은 본래 인간이 악하다. 그래서 화성귀의를 주장했는데요. 화성귀의라는 것은 내 본성을 변화시켜서 위로 가야 된다. 위는 바로 뭐냐면 인위라는 거예요. 인위. 아니면 또 다른 말로 예라고도 얘기해요. 내 본성을, 내 악한 본성을 변화시켜서 예로 돌아가야 된다, 그런 말이에요. 그렇게 하려고 하면 뭐가 필요한 게 바로 뭐냐면 교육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공자가 이렇게 이 두 제자가 있었지만 서로 반대적인 생각에 있어 어떤 그 반대적인 사고를 갖고 있기 때문에 뭐가 맞고 틀린 건 없지만, 그래도 이런 것들이 어떤 그 이 인간의 본성을 이해하는 그 측면에서 이렇게 나눠져 있다. 결국은 뭐예요? 결국은 좋게 하자는 데 목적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크게 봤을 때 우리가 유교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공자님한테 배운 다음에 제자들로 인해서 이렇게 서로 분화가 돼서 이렇게 보는 시각, 이렇게 보는 시각. 또 그 유교라는 것은 또 춘추전국시대에 공자님이 가르쳤지만 이게 역사를 두고 나서 좀 바뀌어 왔어요. 어떻게? 때로는 뭐 근문학, 때로는 주자학, 때로는 양명학, 때로는 고증학, 때로는 공양학 이렇게 바뀌어 왔어요. 주자학은 뭐냐면 주자가 한 거예요. 주자. 주자는 뭐예요? 성리학이야. 양명학은 뭐예요? 여기는 왕수인, 왕양명 이런 사람도 양명학을 했죠. 왕양명. 이 주자와 주자학과 이 양명학은 서로 정반대예요. 우리나라가 보면 지금 진보와 보수가 있잖아요. 좌파가 있고 우파가 있어요. 근데 그런 것처럼 이 주자학은 쉽게 얘기해서 주자학은 우리가 보수나 마찬가지예요. 쉽게 얘기해서 양명학은 새로움을 주장하고 새로운 것을 중시하고 이제 그런 것들이 양명학적인 저기예요.
그 때문에 주자와 양명은 서로 이 유가를 가지고 좌우 이런 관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가장 대표적인 것들이 주자학에서는 성즉리, 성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치다. 이치라고 하는 것이 바로 성이다 그런 거예요. 성이야. 성이 제일 중요하다 그런 거예요. 성은 뭐예요? 하늘이야. 하늘은 뭐예요? 보이지가 않아. 보이지가 않아. 그러니까 허무맹랑하다고 해요. 이 양명학에서는 뭔가 잡히지도 않고 그냥 어떤 도대체 뭐자는 거야. 근데 뭔가 우리가 변화가 있다라고 하면 그 중심이 뭔가 움직이게 하는 이 인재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성이라는 거야. 근데 이 양명학이라는 것은 야, 생각해봐라. 제일 중요한 게 뭔 줄 알아? 내 마음이야. 내 마음에서 여러분들 보세요. 쉽게 얘기하자고요. 내가 교회를 가면 헌금을 해요. 헌금을 해. 근데 헌금할 때 오늘은 10,000원을 넣을까? 11조를 10만 원을 넣을까? 15만 원을 넣을까? 11조는 딱 10분의 1을 내는 게 11조야. 근데 사람들이 마음속에 뭐야? 아까운 마음이 항상 있어요. 교회에서는 뭐라고 해요? 그러면 네 믿음대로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응? 그러면 우리가 있잖아요. 내가 판단하는 것은 누가 판단해? 내가 판단하는 거예요. 이 세상의 중심은 나라는 거예요. 왜? 내가 없으면 세상이 없어요. 내 판단 자체가 기준이라는 거예요. 허무맹랑하게 하늘이 아니라 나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심즉리라고 왕양명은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혁신과 진보를 주장을 하고 어떤 우리가 아까 온고지신 그런 말 했죠. 온고가 되고 온고가 중심인데 여긴 지신이 중심인 거야. 법고가 중심인데 창신이 중심인 거야. 이렇게 사람 성향이 바뀌어요. 그래서 공자님 말씀도 어떤 그 인간의 시각 따라서 바뀌어왔다. 이것들이 요지가 되겠고, 그 다음에 우리 청대는 이제 고증학. 고증학은 뭐냐면, 말할 때 뭐가 증거가 있어야 믿는 거 아니야? 이런 요지예요. 공양학은 또 더 진보가 나와서 우리 중국 청나라 때 이제 말기에 공양학이 나와 있지만 이 공양학 때문에 중국이 중화민국으로 바뀌는 그런 기틀을 제공한 것들이 이제 공양학이 되겠어요. 그래서 각 시대별로 해서 주자나 왕양명 여기가 핵심이 되겠고, 또 이 각 시대별로 해서 이런 훌륭한 학자들이 나타나서 유교라는 게 무엇인가, 뭐가 중요한지 이렇게 해서 어떤 저술을 통해서 강조를 하고 관점을 달리 보이는 그 변화를 해왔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